이번 매물은 전남 나주시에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. 앞에 보시는 토지고요. 지목이 과수원이고 현황도 배과수원으로 사용 중입니다. 면적은 만 이천이백십사 제곱미터로 삼천육백구십오 평이고요. 도로는 폭 약 한 삼, 사 미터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. 매매 가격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사십만 원입니다. 용도지역은 도시지역의 자연녹지라 건폐율 이십 퍼센트 적용받아서 개발이 가능하고요. 토지 앞쪽으로 지대가 좀 낮아서 탁 트인 멀리 조망이 아주 좋습니다. 자, 나주시와 차량으로 약 한 삼, 사 분이면 접근이 가능해서 도시지역 접근성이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가까이서 본 토지 모습입니다. 광주와도 접근성이 상당히 좋죠. 그래서 도시지역 접근성이 좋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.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. 그리고 인근에 이렇게 전원주택들이 하나둘씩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가까운 곳에 전원주택 단지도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원주택 단지, 펜션, 뭐 캠핑장 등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할 듯 합니다. 자, 토지와 가까이 있는 전원주택 단지의 모습입니다. 이 전원주택 단지의 택지 가격이 평당 한 백만 원 선 정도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매매 가격도 뭐 적당해 보입니다. 그리고 나주 대호지구 개발지와도 비교적 근거리에 있기 때문에 투자 매물로도 좋을 듯 합니다. 실수요 겸 투자 매-, 토지를 찾는 분들께 상당히 좋은 매물로 보여집니다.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시고 싶다 하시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행복을 나르는 부동산 검색하셔서 제 블로그에 오셔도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전남 나주의 넓은 면적의 실수요 겸 투자 토지 매물을 찾는 분들은 유심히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.
사실상 도시지역 가까운 곳에 이렇게 큰 면적의 토지를 찾기가 쉽지 않은 만큼 어, 실수요 분들도 유심히 보셔도 좋을 만한 토지입니다. 이상으로 나주에 있는 토지 매물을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